오늘 말씀을 가지고 안식을 누리기 위하여라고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안식을 누리기 위하여. To enjoy the rest. To enjoy the rest. 오늘 말씀은 안식에 대한 말씀이에요. 안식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8번 나옵니다. 그리고 간접적으로는 거기에, 그곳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서 11번까지 반복이 되는 안식 중심의 말씀입니다. 왜 갑자기 히브리서 저자가 안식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봐왔죠. 1장에서 보면은 선지자보다 크신 예수님, 그리고 지속되면서 2장에까지 가면서 계속 말씀하시는 게 천사보다 높으신 예수님, 대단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3장에서는 모세보다도 위대하신 예수님, 그렇게 여태까지 계속 디벨롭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4장에 들어가서는 갑자기 안식 얘기를 꺼내요. 안식, 안식에 들어갈 자, 안식에 못 들어갈 자, 남아있는 안식, 거기에 들어갈 텐데 어떻게 들어가는지 이러한 내용으로 갑자기 턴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그 이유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집중해 보면은 430년이라는 기간 동안 안식이 없었죠. 노예로 애굽을 섬겼죠. 그리고 430년 후에 몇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했죠? 40년이죠. 그러면은 거의 이게 500년 동안 이렇게 긴 기간 동안 안식이 없이 지내온 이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애굽에 잡혀 있을 때는, 거기에 종살이하면서 노예로 살고 있을 때는 일주일에 며칠이나 쉬었을까 생각해 보셨나요? 저희는 바쁘게 일해도 그래도 뭐 일주일에 한 번은 쉴 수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또 잘 쉬면은 이틀도 쉬고 주말을 쉬고 이런 게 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단 하루도 없이 수백 년을 그렇게 안식 없이 지내온 사람들이죠. 그리고 지금 이 히브리서 저자가 쓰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에게는 유다인들이죠. 이들은 또한 네로 황제의 박해 아래서 죽어가면서 피하고 집은 다 빼앗기고 재산과 가족을 다 잃어버리고 얼마나 박해와 핍박이 심했으면은 11장에서는 땅속으로 들어가서 그냥 그렇게 동물처럼 피해서 살 정도로 이렇게 살고 있는 이들에게 과연 안식이 있었을까? 전혀 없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저자는 그 높으신 주님을 믿는 당신들에게 안식이 있다라는 것을 전해줍니다라는 의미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제 출애굽을 해가지고 나와서 광야로 지나는 동안 거기서도 안식이 없었던 것은 당연하죠. 뭐 광야에서 무슨 안식이 있었겠어요. 그냥 살아남기 급급했던 그러한 곳인데. 그런데 그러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약속의 땅. 거기에서는 안식이 있었을까? 쉼이 있었을까? 그렇지도 않았던 것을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보면서 배웠죠. 계속 전쟁이 있고 쳐들어오고 배반당하고 쫓아가고 깨지고 또 싸우고 또 취하고 이러면서 지속되는 안식이 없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안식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선포하시면서 이 안식에 들어오라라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 안식은 도대체 무엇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안식은 어떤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안식은요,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선포하시고 시작하신 것이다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7일이라는 말씀이 나오죠. 제7일. 그러니까 6일 동안 창조하시고 제7일 날 하나님께서 쉬셨다, 안식하셨다. 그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그때부터 있던 이 안식, 그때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출애굽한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 언약이죠. 율법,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율법에서도 다시 반복하시면서 이 안식 누려라, 지켜라 라고 말씀하신 것, 그거를 말씀하고 계시고, 또 지금도 2022년을 살아가고 계시는 우리 첼튼햄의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이 안식에 나와 함께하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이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안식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 내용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간단하게 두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요, 안식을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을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하다. 1절 말씀 보시면은 첫 번째로 나오는 4장 1절의 말씀이 무엇이죠? 첫 단어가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죠? 그러므로로 시작하는 것은 그 전에 있었던 말씀과 연결고리를 만들어 놓으시는 거죠. 그 전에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보시면은 3장 19절 말씀이 되겠죠.
보면은 이렇게 있죠. 이로 보건대 그들이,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죠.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믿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안식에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에는 안식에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3장 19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4장 1절에 가서는 어떻게 하시죠? 그러므로로 시작해요. 그들이 못 들어갔는데 못 들어간 이유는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4장 1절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있을지라도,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을까 함이라. 두려워할지니, alert, 정신 차려라, 깨어 있으라, 두려워해라, 쉽게 생각하지 말라라고 1절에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요? 이전에 약속을 받았던 사람들도 못 들어갔는데 우리는 편하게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 그런 생각은 버리라, 두려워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도 보실까요? 2절 보시면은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무슨 말씀이죠? 그때 사람들, 그 구약 출애굽했던 사람들이 복음을 전해 들었다는 거예요. 언약의 약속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유익함이 없었다. It was of no value to them. 그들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었다. 동일함과 같이 우리가 복음을 접했다 할지라도 우리도 그것을 누리지 못할 수 있을까 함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유가 뭐라고요? 복음과 믿음을 결부시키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결부시키는 것은 mix together, 섞은다, 하나 되게 한다, 합체된다, 그리고 unite 시킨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 되는 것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 하물며 여러분들은 이라고 지금 우리에게 도전적으로 정신 차리라고 깨어 있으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1세대죠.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었나요? 못 받았었나요?
받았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라 그랬죠? 내가 너희들을 바로의 손에서 끄집어내어 너희들을 어디로 이끌어 가겠다? 예, 가나안 언약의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곳으로 너희들을 이끌어 갈 거야. 하나님이 언약, 복음, 그 기쁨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셨어요. 그러면은 이들이 40년 광야를 지나면서 그 언약의 땅에 들어가던가요? 못 들어가던가요? 두 명만 빼고 못 들어갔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 그죠? 두 명만 빼놓고 40년 동안 길어봤자 일주일 조금 더 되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뺑뺑뺑뺑 돌면서 40년을 허송세월한 다음에 결국에는 시체가 되어서 광야에서 죽었다라고 3장 끝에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지만 언약을 받은 것 그 자체로는 우리가 들어갈 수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장 19절 왜요? 믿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4장 2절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들어가지 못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음과 복음을 결부시키시는 신앙의 주인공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78편 40절에 이 광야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했는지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41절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중요한 단어 네 가지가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반항하며 슬프시게 했대요. 41절에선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반항하며 슬프시게 하며 시험하며 노엽게 하였다. 엄청난 죄를 겪은 거죠. 광야에서 40년 왜 뺑뺑뺑뺑 돌고 있었는지 저희가 알겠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믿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화나게 하고 노엽게 하고 반항하며 하나님을 시험하게 했던 그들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들어갈 수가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복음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하나님께서 손수 구원하시고 이끌어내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주신 그들인데도 그것을 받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 이것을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질문 드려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받으셨습니까? 아멘. 복음 받으셨어요. 예수님 아시잖아요. 십자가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 다 아시잖아요. 내가 그 은혜 찬양하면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지 않습니까? 우리는 잘 믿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나 잘한 거예요. Good start, good start. 딱 그게 정답이에요. Good start. 좋은 시작을 하신 겁니다. 맞는 시작, 올바른 시작을 하신 거예요. 이제는요, 우리에게 남은 숙제가 무엇이냐면은 믿음과 결부시켜야 돼요. 믿음과 결부시켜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인가? 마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나온 것이 이제 끝났다, 이제는 됐다가 아니었던 것처럼 우리 믿음 또한 언약의 땅, 그 언약, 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결부시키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진리를 깨달은 것이 너무나 귀한 것이에요. 천국 가려면은 그거 해야 돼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다. 그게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접한 다음 그 다음 단계는요, 믿음의 결부가 필요한 것이라고 4장 1절과 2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결부시키는 것이 실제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나 두 번째 포인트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두 번째로 안식을 위하여서 믿음이 필요한 것뿐만 아니라 안식을 위하여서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순종. 영어로도 해보실까요? Obedience. 역시 발음. 그렇죠? 안식을 위해서는 믿음과 결부시킬 때 그 모습을 순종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순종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참 성도의 살아있는 간증이 순종입니다. 순종할 때 우리는 드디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보실까요? 4장 3절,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말하고 있어요. 믿으면은 안식에 들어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들어간 건데 들어가서는 우리가 지속해서 순종하면서 일구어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우리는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이 말을요, 3절 요 말씀을 반대말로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한번 들어보세요. 믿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반대로 말씀해 보세요. 그렇죠. 믿지 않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도다. 믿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반대로 말하면은 믿지 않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이 말씀을 바꿔가지고요, 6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6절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였다라고 말하지 않고요. 무엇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세요. 믿음과 순종은 같이 가는 것입니다. 믿음과 믿음 가지고는요 모자랍니다. 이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거 깨달아야 돼요. 이거 잘못 오해하면은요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믿고 있어요. 믿으면은 천국 가. 그 말 틀린 말씀 아니에요. 믿으면 천국 가라는 말씀이 분명히 있잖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누누이 반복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무엇이냐 하면은 믿어? 정말 믿어? 그러면은 순종해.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순종 없이는 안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순종하라고 말씀하세요. 목사님, 내가 평생 신앙생활해 오면서 들은 얘기가 무조건 믿어, 믿으면 천국 가, 그 얘기인데 어디 믿음으로 안 된다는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순종하라는 말이 뭐 순종해야 되죠. 그런데 순종 안 하면 천국 못 갑니까? 안식이 없습니까? 제가 한 구절만 여러분들 다 아시는 구절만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마태복음 7장 21절입니다. 한번 띄워주실래요? 한번 같이 한번 이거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김성수 목사가 없는 말 하나요? 이거 빨간 글씨로 제 성경에는 쓰여 있어요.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뭐죠? 믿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믿을 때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님이 되십니다 라고 선포하지 않나요? 믿는 자들이에요. 주여 주여 믿는 자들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이게 무엇일까요? 순종입니다. 순종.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이라야 들어가리라. 믿으십니까? 받으십니까? 순종하라는 거예요. 순종. 믿음, good start, good start. 거기서 스탑하면 안 돼요. 순종의 자리까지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 주님께서 말씀하신 사랑, 용서, 자비, 양선, 예배, 성령의 열매, 예수님 닮아감, 순종, 이런 것들을 열매를 나의 삶 속에서 맺혀야지 그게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직도 변함없이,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나요? 내가 40년 동안 믿었는데 아무 변화가 없다. 내 삶에 변화가 없다. 40년 동안 믿었는데 아무 변화가 없어요. 왜 40년 동안 예수님을 믿었는데 변화가 없나요? 순종이 없기 때문인 거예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40년, 50년을 믿었는데 아직도 내 삶이 내 성깔 그대로 드러나고 있고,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뭔지 알겠는데 내 뜻이 앞서고 있고, 이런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make sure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구원의 반열에 쓴 사람들에게는 그러한 모습이 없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이거 예를 들기 위해서 이 후레쉬라 그러죠. 후레쉬를 갖고 오는데 깜빡하고 여기 지금 안 갖고 왔어요. 지금 갔다 올 수도 없고 사무실에 flashlight를 제가 손에 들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flashlight의 목적은 무엇이죠? 빛이에요. 빛. 밝히는 거예요. 이 불이 꺼졌을 때 flashlight로 쫙 비칠 수 있는 것이에요. 그죠? 이 후레쉬가 믿음이라고 한다면은 이 믿음 자체로는 빛이 나가지 않아요. 믿음이 이 후레쉬가 있기 위해서는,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후레쉬 안에 무엇이 들어가야 돼요?
배터리. 한국말로 하면 배터리. 그죠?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순종이 따라줘야지 믿음이 진짜가 되는 것이라는 거죠. 아무리 밝은 후레쉬를 가지고 있다 그래도 배터리가 들어가 있지 않으면 빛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아무 헛것이 없다. 4장 2절에서 말하는 유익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그것인 것입니다. 믿음 있으시다면은 순종의 반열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목욕탕 들어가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면은 온탕에 첨버덩 하고 들어가가지고 누리는 것이 순종입니다. 목욕탕 가가지고 그냥 옷만 홀로당 벗고 있다가 그냥 나오는 것, 그게 목욕탕 갔다 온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 왜 갑자기 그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온탕까지 들어가셔서 때도 밀고 깨끗이 하시고 샴푸도 쓰시고 그러고 나오셔야지 그게 온전한 목욕인 것 같이, 우리도 믿음 플러스 순종이 있어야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쓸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요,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아시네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거래요. 근데 이 말씀이 너무 이제 controversial 했어요. 성경이 만들어질 때도 이 많은 사람들이 야고보서 말씀을 성경에서 배제시켜 버리려 그랬던 이유가 야고보서는 행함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사도 바울을 보니까 믿음을 강조하고 있거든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도 야고보는 행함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반되는 것처럼 맞아떨어지지 않는 것처럼 사람들이 이해했는데, 이 행함이라는 단어를요, 순종이라는 단어로 넣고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행함이 없는, 순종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해가 확 되시지 않으시나요? 행함이 아니라 순종이에요. 순종. 순종 없이는 그 믿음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으로 여러분들의 믿음을 증언하고 보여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나는 믿으니까, 예수님 믿었으니까 그거로 천국 가. 아니요. 성경 어디에서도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여 주여, no, not enough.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라야 안식에 들어가리라. 우리 찬양팀 나와주실 때 우리 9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히브리서 4장 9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 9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남아 있도다. 무슨 말씀이죠? 우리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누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취해야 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서도 못 누렸던 그 안식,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그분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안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안식이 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인자는 안식의 주인이시라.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우리의 안식이 되는 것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실까요? 예수님.